위례에 새롭게 조성된 위례공원 맨발 황톳길, 무병장수의 흙 황토 밟으러 한번 함께 가보실까요? 황토의 효능을 살펴보면 해독작용, 혈액순환 개선작용, 또 통증 완화, 피부 미용에도 효과가 있고요. 항균 효과, 또 전자파를 또 차단해주는 효과, 항암 효과, 중금속을 또 배출해주는 효과가 있대요. 건강을 지켜주는 이런 황토길이 곳곳에 새롭게 조성이 되고 있는 이유가 되겠지요. 위례공원 황토길은 위례 더힐 55 아파트 또는 위례 한빛 고등학교를 찾아오시면 쉽게 진입할 수 있습니다. 저는 지금 더힐 55 아파트 쪽에서 진입하고 있는 중입니다. 지난달 9월 22일에 개장한 따끈따끈한 위례 건강 황토길은 총 길이 520m, 폭은 1.5m, 총 3개의 맨발 황토길 구간이 있어요. 주차장이 있는 1코스 입구입니다. 와, 정말 많은 분들이 오셨네요. 주말에는 더 많은 분들이 찾는다고 합니다. 1코스 입구에는 세족장과 신발장이 있는데요. 와, 놀랍게도 귀중품 보관소까지 있어서 핸드백도 이렇게 보관하고 잠글 수가 있어서 아주 안전합니다. 황토길 주변 환경이 계속 업그레이드가 되는군요. 세족장에는 이렇게 발 닦는 솔까지 준비가 되어 있네요. 자, 그럼 1코스 진행 방향으로 황토 맨발 시작해 보겠습니다. 느낌 좋은 황토의 기운이 제 발바닥을 통해서 쫙 전해져 올라옵니다. 그리고 예쁘고 깔끔하게 조성된 공원 안에 이렇게 황토길이 있어서 눈도 즐겁고 지루하지가 않겠어요. 황토가 점점점 더 부드러워지는데요. 위례공원 맨발 황토길은 남한산성 청량산 자락에 위치해 있어서 공원 주변에 등산로도 잘 조성되어 있답니다.
수분이 많은 부분은 황토색도 이렇게 짙어진답니다. 와, 여기는 몰캉몰캉 황토길이네요. 발이 너무너무 좋아합니다. 와, 제자리에 서서 맨발하는 분도 있네요. 아, 정말 기분 좋습니다. 세 개의 코스가 만나는 양쪽 꼭지점 부근에 세족장과 신발장이 비치되어 있고요. 세족장 옆에는 황토족탕이 두 곳에 있어서 황토 체험하기도 짱 좋답니다. 1코스 황토길 몰캉하니 아주 아주 쾌적하고 좋습니다. 이용 안내문이 이렇게 곳곳에 걸려 있어요. 반려견 출입금지, 9시부터 6시까지 사용 가능, 뱀이 출몰한대요. 그리고 황토길 진행 방향을 꼭 지켜달라는 그런 안내문이 붙어 있네요. 저녁에는 진짜 뱀이 나온대요. 이제 황토 계단으로 이렇게 내려가면 이 코스 맨발 황토길이 시작되는 곳입니다. 이 코스는 햇볕이 잘 드는 구간이라서 건조해지는 것을 보완하기 위한 쿨링 포그 분사가 설치되어 있다고 해요. 사람들이 많이 몰리지 않는 구간이네요. 햇빛을 받아서 1, 3 구간과는 좀 다르지요? 지속적인 수분 공급을 해주기 위해서 쿨링 포그가 필요하겠어요. 나무들이 어서 어서 자라서 그늘을 많이 만들어주면 좋겠어요.
지금 이 코스를 걷고 있습니다. 이제 이 코스 마무리 구간입니다. 이제 중간 부분을 관통하는 3코스 함께 걸어볼까요? 주변을 내려다보며 쉴 수 있는 정자도 있고요. 이곳도 3코스도 햇볕이 좀 초반에는 많이 비쳤는데 이제부터는 좀 말랑해지는데요. 황토 색이 좀 진해지고 있죠? 여기부터는 또 몰캉몰캉 촉감이 아주 좋습니다. 황톳길 맨발 걷기의 효과를 알아보면 접지 효과, 지압 효과, 그리고 또 혈액 펌핑 효과, 발가락 부채살 효과까지 있다고 합니다. 3코스에도 많은 사람들이 걷고 있습니다. 이렇게 효과가 좋은 황토길을 우리가 안 걸을 이유가 없지요. 황토길이 가까이 있다는 건 정말 축복입니다.
그 효과들을 알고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나와서 황토길을 걷고 있는 것이지요. 화산석을 덮은 곳을 밟는 분도 있어요. 3코스 끝부분에 황토족탕 체험장이 있습니다. 굉장히 질퍽이는 황토족탕이에요. 물을 많이 뿌렸나 봐요. 여기는 황토족탕 체험장 1인데 이렇게 편하게 앉아서 황토 어싱에도 좋습니다. 발을 아주 파묻고 계시는데요. 미끄러지지 않게 조심해야겠어요. 온몸이 건강해지는 느낌입니다. 친구들과 인증샷도 찍고요. 이곳은 황토족탕 체험장 2입니다. 2번 황토족탕은 1번 황토족탕보다 물을 덜 넣어서 걷기는 훨씬 편합니다. 취향에 따라 체험하면 좋을 것 같아요. 1번은 수분이 많은 곳, 2번은 이렇게 쫀득쫀득하게 체험할 수 있는 곳입니다. 정말 열심히 드리네요. 저도 열심 열심 밟아봅니다. 황토족탕도 이렇게 신나게 하고
황토가 많이 계속 나가.
바로 옆에 있는 세족장에서 발을 깨끗이 씻어볼까요?
그러지. 저걸 계속 보충해야 돼.
발 닦는 솔이 있어서 아주 편리해요. 황토가 발톱 사이에 잘 끼어 있거든요. 솔로 닦으니까 깨끗이 닦여져요. 황토 어싱 잘하고 발도 이렇게 깨끗이 씻으니 와, 날아갈 듯 합니다.
날아갈 듯한 기분으로 위례공원의 예쁜 가을꽃들 감상하면서 오늘 황톳길 체험 마무리합니다. 새롭게 조성된 위례 건강길, 위례공원 맨발 황톳길. 여러분들도 오셔서 체험해 보세요.